직곡의 깨달음의 시. 오늘은 계곡 장유 선생의 시 묵소명을 살펴보겠습니다. 조선시대 한문사대가로 이름 높은 계곡 장유 선생이 자신이 거처하는 집의 이름을 묵소라고 짓고서 그렇게 이름 지은 이유를 쓴 묵소명이란 글이다. 이 글을 찬찬히 읽어보면 침묵의 효용가치가 무엇이며 말을 많이 할 경우 잃게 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 수가 있다. 묵소명, 계곡 장유, 온갖 묘함이 나오는 근원, 침묵만한 것이 없으리로다. 영악한 자 말이 많고 어수룩한 이 침묵하며 조급한 자 말이 많고 고요한 이 침묵하네. 말하는 사람 수고롭고 침묵하는 이 편안하며 말하는 사람 허비하고 침묵하는 이 아꼈으며 말하는 사람 싸움하고 침묵하는 이 휴식하네. 도는 침묵을 통하여 성취되고 덕은 침묵을 통하여 길러지네. 정신은 침묵을 통해 안정되고 기운은 침묵을 통해 축적되네. 언어는 침묵을 통해 깊어지고 사려는 침묵을 통해 얻어지네. 형식은 침묵을 통해 줄어들고 내용은 침묵을 통해 더해지네. 깨어선 침묵을 통해 태평하고 자면선 침묵을 통해 편안하네. 재앙은 침묵을 통해 멀어지고 복록은 침묵을 통해 모여드네. 말 많으면 이것과 반대로 되니 그 득실을 분명하게 알겠도다. 계곡 장유 선생은 조선 중기의 문신이며 양명학을 익혀 기일원론을 취하였으며 수양의 방법으로 성리학의 거경이 아니라 정의를 내세웠다. 문장이 뛰어나 조선 중기의 사대가로 꼽혔을 뿐만 아니라 철학적 규범에 대한 문학의 독자성과 순수성을 옹호하는 경향을 보였다. 이상 직곡의 깨달음의 시. 오늘은 계곡 장유 선생의 시 묵소명을 살펴보았습니다. 위 내용을 참고하셔서 여러분의 마음 공부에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